마태복음 십사 장을 같이 강해 통독, 강독을 합니다. 십사 장의 내용은 어, 세례 요한의 죽음, 그 다음에 오병이어의 기적, 그리고 물 위를 걸으시는 사건, 세 가지 정도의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죽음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오늘날 신약시대에 생각을 해야 되는가? 이 사건은 이제 대부분 알기 때문에 먼저 서두에 말씀을 드린다면, 세례 요한은 그 당시에 자기들의 통치자였던 헤롯 안디바가 자기 제수씨를 데리고 산다. 근데 나중에 내용을 잘 보면 그 제수씨가 오히려 왕비가 되고 싶었던 그런 또 탐욕도 있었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해서 근친상간의 문제, 이것이 무너지면 큰일 납니다. 이 가정이 무너지면 사회가 무너지고 국가가 무너지기 때문에 어, <clears throat> 그것을 보고 있는 유대 백성들 가운데에서 어, 선지자인 세례 요한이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한마디를 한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이제 관여를 하지 않으셨는데, 왜 그러셨냐면 예수님의 사역은 짧고 하실 일이 많고, 또 어차피 예수님의 내용을 잘 보면요, 이 땅의 일에는 별 관심이 없으십니다. 그저 이 땅에서는 말씀대로 살아서 천국에서 너희들이 살아갈 디엔에이를 잘 구성하고 형성하도록 하라, 이 정도였고, 또 상속 문제를 가지고 와서 어, 심판을 좀 해달라 할 때도 예수님께서는 원칙만 얘기하죠. 욕심만, 욕심을 버리지 말, 어, 가지지 말고 욕심을 버려라, 이 정도인데요. 그때의 분봉왕 헤롯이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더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하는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예수님의 소문을 이제 헤롯 안디바가 들었습니다. 이 당시 초기에는 이제 헤롯 아켈라오는 예루살렘에 있는데 아주 악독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집트에서 그 아기였을 때 돌아올 때에 겁을 내 하니까, 그러니까 갈릴리 지방 헤롯 안디바의 구역으로 가라. 그래서 다시 고향의 나세, 나사렛으로 갔습니다. 나사렛은 갈릴리 그 광역 지방에 속하기 때문에 거기를 다스리는 사람은 헤롯 안디바였고, 예루살렘은 수도권이었는데 거기는 헤롯 아켈라오였죠. 그래서 헤롯 아켈라오는 너무 악독하게 정치를 하니까 백성들이 자꾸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결국에 로마에서 불러들였습니다. 귀양을 보내버리고, 아이고 이제 헤롯 가면 안 되겠구나 해서 거기에다가 분봉왕 대신에 이제 총독을 로마에서 직, 직영하는 직할시, 어, 직할할 수 있는 총독을 보냈던 겁니다. 뭐 빌라도 총독이라든지 많은 분들이 그래서 그 당시에 거기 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 이 헤롯 안디바가 누구냐면은 예수님을 심, 어, 그 재판할 때 바로 그 왕입니다. 그러니까 소문을 듣고 보고자 했다고 그러잖아요. 거기 우리가 예수님 신문 받을 때 보면은. 근데 막상 만나보니까 피는 흘리고 있고 옷은 벗겨져 있고 뭐 어떻게 저런 사람이 왕이라 할 수 있다고 조롱조로 신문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그런 내용을 이 헤롯도 지금 에돔족이기 때문에 유대인의 영역 안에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들은 유대인을 다스리고 있기 때문에 그 왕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잘못된 일을 했을 때는 선지자로서 당연히 한마디 했습니다. 이때는 아직 구약시대이기 때문에 율법이 완전히 적용되는 시대요. 그 다음에 재정이 분리가 안 돼 있습니다. 종교와 그 정치가. 그래서 한마디 한 것인데, 이제 어떤 분들이 그 세례 요한이 왜 그 쓸데없이 왕의 가정사에 관여를 해가지고 어, 그 개죽음을 당했다고 막 이렇게까지 표현하는 그 참 어처구니 없는 말을, 이때는 구약입니다. 구약. 구약은 그 당시 통치자 이런 사람들은 이제 하나님을 세웠다는 의식이 강할 뿐만 아니고, 더군다나 이들은 에돔족이었고 또 유대인으로 개종한 집안입니다. 그 이 할아버지부터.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보고 오히려 한마디 안 한다면 백성들이 의아하게 생겼고 비겁하다고 했겠죠. 또 영적으로 보면 이제 세례 요한은 마지막 선지자이기 때문에 빨리 돌아가셔야 됩니다. 그 사역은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그의 사역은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 살 때도 그저 그냥 오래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사명을 무엇을 줬느냐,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오히려 우리의 삶의 초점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세례 요한을 잡아 가뒀는데 이 헤롯이 세례 요한이 하는 말이 전혀 틀린 말이 아닌 것을 알고 있습니다. 자기 행실은 따르지 못하지만 두려워서 그를 일 년 동안 옥에 가둬놨습니다. 가둬놓고 나는데 마침 생일날이 돼가지고 많은 귀족들을 불러다가 잔치를 하는데, 이제 데리고 왔던 딸, 그러니까 그 헤로디아의 딸, 이게 이제 다른 그, 그 책에서는 어, 살로메다 이렇게 유세비우, 저 요세푸스에서는 살로메다 이렇게 표현이 됐는데요. 그 와서 춤을 추니까 거기에서 어, 상급을 주겠다 해서 결국에 마침 헤롯의 생일이 되어 헤로디아의 딸이 연석 가운데 춤을 추어 헤롯을 기쁘게 하니 헤롯이 맹세로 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고 약속하거늘 그가 제 어머니의 시킴을 듣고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여기에 내게 주소서 하니 왕이 근심하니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함께 앉은 사람들 때문에 주라 명하고 사람을 보내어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앉아서 그 소녀에게 주니 그가 자기 어머니에게로 가져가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님께 아뢰니라. 이렇게 해서 세례 요한은 어, 목과 몸이 따로따로 지금 무덤이 따로 있습니다. 성지순례 갔다 와서 살펴보면 어, 그 목을 묻어놓은 무덤이 따로 있고 또 시신을 묻어놓은 무덤이 따로 있는데요. 어쨌든 이 세례 요한은 많은 부분에서 예수님을 예표합니다. 실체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낳지 못하는 노령의 요게벳 어머니 몸을 태어났잖아요. 그게 이제 예표예요. 예수님은 아예 씨가 없이 처녀의 몸에서 태어날 수 있는 그런 기적의 예표가 되고, 또 사역도 똑같았죠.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이 왔다. 그 다음에 마지막 죽는 것도 정말 상급 있지 죽지 않습니까? 의로운 말을 선포하다가, 그래서 예수님의 예표다. 예수님같이 완전히 죄를 사하는 속죄와 대속의 죽음은 당하지 않았지만 어쨌든 의로움을 외치다가 돌아가셔서 마지막으로 구약시대 인물로서 예수님의 많은 공생애 사역 부분을 예표한 인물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선지자 중에 가장 큰 자다 하는, 여자의 몸에서 난 자 중에서 가장 큰 자다 하는 칭찬을 예수님께 들었고, 그러나 앞으로 신약 백성은 그 아무리 작은 자라 해도 그보다 큰 자다, 이런 칭찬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세례 요한 때로부터 지금, 지금까지는 이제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겁니다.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침노라는 게 무엇이냐? 열심히 말씀 보고 기도하고 순종의 삶을, 삶을 사는 이 세 바퀴, 이 세 바퀴를 가지고 사는 자만이 천국을 침, 침노해서 차지할 수 있는 것이지, 그냥 편안하게 교회에서 어, 직분 얻고 시간 가면 어, 명예 얻고 존경받고 그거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계속 침노를 해야 됩니다. 내 거 육신의 것을 쳐서 영의 것을 사는, 그래서 이 땅에 육의 것을 희생제물로 해서 어, 천국의 디엔에이의 삶의 디엔에이를 형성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으로부터 우리가 많은 교훈을 얻을 수 있지만, 우리가 신약을 누리고 있을 어, 사는 이때에는 구태여 일반 국가에 그런 얘기 할 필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거 아니어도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 구태여 그렇게 애써서 절에 가서 뭐 소변을 본다든지 이렇게 그, 그런 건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우리 저, 어, 그 전도에. 요새 한국에서 그것 때문에 많이 욕을 먹습니다. 잘못된 거지. 교회에서 교육을 잘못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오병이어의 기-, 에, 기-, 기록이 나오는데, 오병이어 때가 이제 예수님이 딱 일 년 남았습니다. 돌아가시려면. 이때가 예수님 생전에 이제 다음 유월절에 돌아가시는데, 바로 그 전 유월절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안 가시고 오히려 갈릴리에 나와서 많은 백성들의 복음을 전파하고 오병이어를 베푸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한 가지 문제가 여기서 직면합니다. 예수님의 율법을 어긴 겁니다. 아, 삼 대 명절에 예루살렘을 안 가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나중에, 아, 어, 심-, 재판을 받을 때 누가 죄로 나를 책하겠는가 하고 오히려, 어, 물어봅니다. 아무도 죄를 책하지 못한다 하는데, 그러면 앞뒤가 맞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예수님은 율법을 사실 그것을 이루어가는 분이지 율법에 억지로 순종하는 분이 아닙니다. 율법이라는 것은 죄인을 상대로 행해서 있는 것이지, 예수님은 죄인이 아니기 때문 아니고 완전한 사람이요 완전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꼭 예루살렘에 거기에 유월절에 안 간다 그래서 율법을 범했다, 그런 죄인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온지라. 예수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 주시니라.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이게 이제 벳새다라는 조그마한, 뭐 여기는 광야라고 나왔는데 가보면 그냥 평평합니다. 그 벳새다라는 곳에서 지금 거기에 일곱 제자를 추스린데 그 마을입니다. 예수님께 이르시되 갈 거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하시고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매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이래서 질량과 물질을 초월하시는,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창조주의 능력을 보여주신 기적이 되겠습니다. 이게 이때만 있은 게 아니고 이미 구약에 엘리사를 통해서 이런 일이 있었죠. 그 제자 백 명을 먹이고 하는 그 식량이 늘어나는 사건이 이미 엘리사 때 예표가 되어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예수님께서 이제는 질량을 초월하시는 예수님, 아까는 물량을, 그 숫자를, 물질의 세계를 초월하시는 예수님의 능력, 지금은 이제 질량을 초월합니다. 세상에서는 질량이 무거운 것이 더 갈았는데 예수님은 오히려 무리를 걸으심으로 그 질량의 법칙을 초월하시는 예수님의 능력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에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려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혼자 거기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떨어져 바람이 거스리고 물결만, 아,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님께서 바다 위로 걸어사 제자들에게 오시니, 밤 사경은 새벽 네 시입니다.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여 무서워하고 소리 지르거늘 예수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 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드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께 절하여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여기는 이제 질량을 초월하시는 예수님께서 그가 따르는 자들도 그러한 것을 경험할 수 있는데 조건은 하나다. 초점을 나한테 맞춰라. 왜냐하면 여기에 보면은 풍랑을 보고, 예, 풍, 바람을 보고 무서워합니다. 두려워합니다. 근데 예수님을 보고 갔을 때는 빠지지 않았지만 환경과 바람과 풍랑을 보니까 빠져나갔습니다. 그것을 보고 예수님께서 믿음이 적다. 예, 이제 올리고피스토이라고 하는데요. 믿음이 적으니까 올려야 되겠죠. 그래서 참 우리가 기억하기 쉽습니다. 우리도 우리 가운데 누구든지, 누구든지 믿음이 적은 자, 즉 헬라어로 올리고피스토이가 되면 안 되겠죠. 예, 그래서 주로 제자들이나 유대인들을 향해서는 예수님께서 믿음이 없다고 책하시고 믿음이 어디 있느냐, 믿음이 적다, 소자야 이러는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방인에 대해서는 믿음을 상당히 칭찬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들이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니 그곳 사람들이 예수님이신 줄 알고 그 근방에 두루 통제하여 모든 병든 자를 예수님께로 데리고 와서 다만 예수님의 옷자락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거늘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으니라. 그래서 병을 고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십사 장을 봤습니다. 십사 장에 이제 세례 요한에 대한 사건과 그 다음에 물 위로 걸은 사건, 오병이어 사건 간략하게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